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머갈입니다. 여러분 안녕. 어제는 그리고 <laughs> 테디 씨한테 제가 사과를 좀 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어제 그 뭐 제가 좀 어제 기억이 안 나긴 하지만 뭔 일이 있는지는 몰라요. 예, 기억은 나지는 않아요. 기억하고 싶지도 않고. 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테디야,
음,
나 갈게. 여보세요. 알겠습니다. 오, 텔루카님 안녕하세요. 규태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. 야, 미드 점멸 있냐 얘?
당연히 있지.
그 점멸도 못 뺐어? 킬각이다. 잡았다. 그치? 인정?
잡았지.
Nope. 씨발. 잡을 수 있지?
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해. 간다. 아, 정복자 스웨인이야? 정복자 스웨인도 괜찮겠네. 내가 봤을 때 이거 앨리스 top갱이거든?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암살하고 있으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발, 이런 거는 못 봤지? 인정하냐? 이런 거는 함부로 안 보여주는데 너니까 보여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밤.
제압되었습니다.
저 새끼 더블 못 쓰게 하게 하면 바로 킬각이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그도 안 줘놓고.
왜 안 변해 이거?
쌀 간다. 아, 번째 거, 아, 세 번째 거부터.
아, 잡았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하고 있잖아. 여기 warding이었거든? 야, 여기다.
근데 나 여기 왜 왔어?
느낌, 아.
아, 느낌 알지? 뭔 느낌인지 알지? 나 전멸 있거든? 딱 느낌 왔잖아. 뒤졌잖아.
한판 더 해보고 싶으세요?
뒤졌잖아. 좀만 기다려봐. 한 10초만 기다렸다가 안 온다.
제 말도
바로 째. 10, 9, 8, 7, 6, 5, 4, 3, 2. 왔잖아. 잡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잖아. 10초 안에 온다고 했잖아 내가. 온다고 하면 바로 오는 거야. 캐리 중. 10 하드 캐리 중. 블루 나 먹어도 됨?
너니?
블루 먹으면 왠지 사일러스 잡을 수 있는 느낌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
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아, 왜 이쪽으로 와? 아.
저리 비켜!
빰! 빠빠빰! 아야야야, 선 넘지 마, 선 넘지 마. 아, 개새. 강타 쓰이면 안 되네.
지금 주는 게 내 전재산이야. 알겠지?
방종해야 되겠다. 좀 부족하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
어쨌든 뭐 4,000원 고마워.
그냥
내가 있으니까 당연히 안 지는. 아! 오, 오, 느낌 있어. 찌릿찌릿하잖아. 이제 이어폰까지 C8 마탱이 갈라 그러네. 어, 씨발 이거 안 나오냐?
내려치죠!
720.
정말 개맛이 그 자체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새끼야. 강타 싸움은 지지 않지. 빠밤.
절대
잘 갔어.
조심하시죠!
아 씨발.
전장의 지배자.
아 잠깐만. Nice nice nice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바론 바론.
하신다면 오래 계셔야 할
강타 싸움 절대 안 진다.
바론이야.
바론 뭐고? 너 없어도 될 것 같다.
아포용, 아파용.
저기 있으니까 뒤지는 거야. 잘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파이크 노궁.
어디? 존나 튀어. 먹티 먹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안 하는 게.
이제 원딜 안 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버스 패시브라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아니 씨발 전기. 이러다가 씨발 뱀장어 되겠다. 아, 존나 전기만 존나게 받네. 당신은 아!
선물이야.
아! 아! 방종할게요 여러분.
어어.
<laughs>